이래야 던진다니까? 아니면 안 던져. 자, 이거. 자. 아, 이 중국아이야. 여기도 또 패가 또 있다. 참 정말. 뭐 요런 아이가 다 있냐? 걔가 가자. 이제 많이 묻다 아이가. 많이 묻다 아이가. 그만하자. 아유, 한수심 한다 이거. 이거 요런 못된 애가 있냐 이거? 꼬장 부리지 마라. 걔가 요청했는데 안 받는다 또 얘가. 아유, 참 진상이다 진상. 운영자 불러야 되겠다 이거. 방법이 없다 이거. 운영자 안 부르고는 이거 답이 없다 이거. 아, 이 진상도 참 이런 진상이 다 있네.
하나, 둘, 셋, 넷.
걔가 가자 이제. 고마 많이 못다 이가. 아이, 또 그저래. 아, 나 환장했다 이거. 얘 어떡하냐? 걔 가자. 아, 나 진짜 환장했네 이거. 아, 또 그저래. 운영자 올 때까지 기다립시다. 운영자 불렀는데요. 왔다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<laughs> 운영자가 왔는데도 거부해. 얘는 이 주가이가. 운영자가 들어와 있는데도 컴퓨터 끄고 도망갔어. 운영자가 들어와 있는데. 와, 나 저런 배짱은 내가 처음 봤다. 주가이가. <laughs> 내 진짜 쓰러지겠다 이거. 아니, 저 중국아이가 운영자가 들어와 있는데도 겁을 안 먹어. 컴퓨터 끄고 도망갔어. 아, 나 미치겠다 이거. 기가 거부하다 거부하다 운영자가 들어와가지고 걔가 안 하면은 제재를 하겠다는데도 또 이제 컴퓨터 끄고 도망갔어. 와, 이 중국아이 진짜 강적이다 이거. <laughs> 와, 나 진짜 쓰러지겠다 이 중국아이 정말. 끝났어요 이제. 다음 기회에.